냐냐, 야미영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아, 아빠 간다. 너무 일찍 왔는데. 아, 아, 너무 망설였다. 이로, 이로. 야, 이거 씨, 거의 다 잡았는데. 아, 이엠알. 이엠알인데 벌써 한 시간 지났네. 아웃! 나이스! 야, 이거 편하게 잡는다 카디. 어렵게 잡아보네. 아, 너무 여유 부리는데. <laughs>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안 피했다. <laughs> 안 피했어, 안 피했어. 세이프.
안돼 안돼, 무리하지 마, 무리하지 마. 슬라이딩 슬라이딩 슬라이딩. 세, 세, 세. 슬라이딩 슬라이딩. 세, 세, 세. 셉, 셉, 셉. 해줘, 해줘. 무조건 해, 무조건 해.
감독님.
컨텐츠. 컨텐츠. 컨텐츠 안 하는데 형님 셉이라.
아니,
어, 괜찮아, 괜찮아.
야, 컨텐츠 하나. 컨텐츠 몇 개를 못 찍어.
야. 아니, 오늘 하- 컨텐츠가 안 나와서 한번 오버해봤네.
야, 한 경기 더 있어. 근데 아까 도로
나는 셉인데. 나는 셉이야.
빠르긴 빨라.
와, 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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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. 마이.
레프트 앞에! 레프트, 레프트!
오케이! 아, 형 들으셨어요? 아, 고맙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
Nope.
하나 쳤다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고생했다. 아우 더워.